그리고 용담님, 제가 첫방 때부터 용담님이 제일 뭔가 사람이 차분하고 괜찮다는 얘기 했던 거 기억나시나요? 개인적으로는 용담님 같이 이런 스타일이 저는 제 스타일이에요. 나는solo 그 본기수에 나왔다면은 아마 영숙이라는 이름 받았을걸요? 오늘 용담님이 방송에서 보니까 용담님 제일 방송에서 빛나던데. 빛이 나는 용담. 보통 여자분들이 꽃을 정할 때도 약간 사람들이 들어본 이쁜 이름, 이쁜 이름의 꽃을 정하려고 하잖아요. 근데 용담님은 이제 꽃을 고르는 것만 봐도 아 이거 물 떨어지니까 그냥 옆에 물 안 떨어지는 용담이라는 꽃 그냥 할래요. 이런 것도 털털한 거야. 성격 자체가 나는 이쁜 거 해야 돼 이런 게 딱히 없고 본인 스스로에 대한 자존감이 되게 높으신 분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첫 방송 때부터 자존감이 높은 모습들이 많이 나왔었는데 오늘 방송에서는 벙식이가 라면을 망쳤잖아요. 라면을 끓였는데 완전히 망쳐가지고 다 끊어주고 그랬단 말이죠. 근데 절대로 질책하질 않아요. 아 라면 뭐 이따위로 끓였어, 라면도 못 끓이냐 이럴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근데 용담님은 괜찮다고, 어차피 뭐 싱겁게 먹고 싶은 사람도 있을 거고 사람들마다 입맛이 다 다른 거니까 괜찮다고 하면서 얘기를 해주고 벙식이로 오히려 자존감 높여주더라고. 오히려 이 라면 못한 걸로 완전히 위축되게 만들 수도 있는 거였거든요. 근데 용담님은 그런 게 전혀 없어요. 뭔가 남을 깎아내린다거나 남을 위축시키는 게 전혀 없고 오히려 상대방을 같이 올려주는 모습이 방송에서 많이 나와가지고 저는 용담님이 볼수록 참 빛이 나는 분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벙식이가 여러분들도 방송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라면을 망쳐가지고 약간 작아져 있는 상태였어요. 눈치 보고 아 내가 라면 망쳐가지고 괜히 막 창피하고 이렇게 좀 약간 사람이 작아져 있는데 용담님이 계속 말 걸어주고 몽골 이야기 해주고 이렇게 하니까 벙식이가 얼굴이 피더라고. 이런 것들도 다른 출연자들은 벙식이가 라면 망쳐가지고 위축되어 있던지 말든지 신경도 안 쓰고 다른 사람도 막 신경 쓰고 그랬을 거거든요. 용담님은 계속 벙식이하고 대화하고 저는 그런 게 너무 좋더라고요. 벙식이한테 어느 정도 팬심도 있고 남자로서의 마음까지는 몰라도 벙식이가 되게 재밌고 좋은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벙식이랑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좀 벙식이랑 얘기를 하면 할수록 좀 예전에 24기 육수는 벙식이랑 얘기하면 얘기할수록 이용해 먹는다, 오히려 약간 사람이 못돼 보이고 그런 게 있었는데 용담님은 벙식이랑 얘기를 하면 할수록 이분 너무 괜찮다, 너무 좋으신 분이다 이런 생각이 정말 많이 들었습니다. 임뽀니님께서 용담이 다방면에서 박식하면서 배려심도 많고 이해심도 많고 인물도 깔끔한 게 눈매가 김유진 느낌이 있어요. 몸매도 괜찮고. 여러분 그 임뽀니님 말씀대로 아마 이번에 나는solo 출연자 분들 중에 가장 박식할걸요? 그 석박사까지 다 유럽에서 마치고 왔으니까 지금 제약회사 연구원인가요? 신약개발 연구원? 뭐 영어는 말할 것도 없고 진짜 막 영어도 잘하고 다 잘할 거예요. 진짜 똑똑하실 거야. 근데 본인의 그 박식함에 대해서 자랑하는 것도 없고 그리고 뭐 영어 잘하겠다 사람들이 물어보니까 아 지금 뭐 영계국어 느낌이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도 그렇고 정말 진짜 이미 본인의 그런 지적인 부분이나 스펙적인 부분에서는 보통의 그런 기준치를 넘어서는 좋은 스펙을 갖고 있는 분이다 보니까 그 되게 겸손한 것 같아요. 사람 자체가.
사실 막 자랑할 수 있는 거였잖아요. 내가 뭐 네덜란드에서는 무슨 언어 썼었고 유럽에서는 어디 언어 썼었고 영어는 뭐 영국이랑 원래 영어랑 다르다 뭐 별의별 자랑할 수도 있는 거잖아. 뭐 건방 떨 수도 있는 거고. 근데 용담님은 되게 차분하고 겸손하시고 자기가 이룬 성취에 대해서도 석박사 진짜 대단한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용담님은 그런 거에 대한 자랑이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자기소개할 때 나는 직업이나 학벌 그런 거 안 본다 얘기한 것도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용담님이 그 얘기하는 거 보니까 진심이라 봐. 아, 물론 최소한의 그런 건 있겠죠. 근데 이제 직업이나 학벌을 남자들이 내가 좀 직업이나 학벌이 좋다 보니까 남자들이 지레 짐작으로 내가 그런 거 많이 볼 거라 생각해가지고 다가오질 않는다. 나는 그런 거 안 보는데 이렇게 얘기하는 거 보니까 저는 진짜로 본인의 이룬 성취에 비해서 되게 안 볼 거라는 생각을 해요. 뭔가 이분이 말하는 거는 신뢰가 가. 그 남자분들이 자기소개 끝나고 나서 다들 용담님 괜찮다, 자기들이 좋아하는 호감도 픽에 용담님이 다 있었잖아요. 이게 용담님이 말을 안 하고 자기소개 안 했을 때는 용담님의 매력이 안 나왔는데 용담님이 담담하게 엄청 겸손하게 자기소개를 하니까 남자들이 다들 아, 이분 너무 괜찮은 사람이다, 이분 내가 알아봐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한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뭐 지금 여러분들이 얘기하시는 그 장민님 같은 경우는 장민님은 어떻게 보면은 뭐 장민도 나름대로의 내면을 가꾸셨겠지만은 내면보다는 외면이 진짜 조각처럼 많이 다듬어져 있는 사람인 거잖아요. 근데 용담님은 장민님에 비하면은 외면은 살짝 덜 다듬어져 있을지 몰라도 내면은 이번에 그 어떤 출연자보다도 이번 사계에 나온 남녀 출연자 모두를 다 이렇게 비교를 해봐도 용담님이 가장 잘 다듬어져 있고 이쁘게 조각되어 있는 사람이지 않을까. 용담님이 저는 제일 빛났어요. 그래서 용담님 곁담 터진 거밖에 생각 안 나요. 곁담이요? 아, 근데 뭐 곁담 터질 수도 있지. 한국 온 지 1년밖에 안 돼가지고 아직 곁담 조절이 안 될 수도 있는 거 아니겠어요? 생년상 갖고 오라가 할 수 없다고 전 생각을 해요. 이제 한국 온 지 1년밖에 안 됐다고 하는데 한국 음식 먹으면서 한국에 적응하다 보면은 곁담도 덜 터질 거라 생각합니다. 이게 그 힘들게 유럽이나 외국 나가서 살다 보니까 곁담이 막 터지는 거야. 조절이 안 되고. 이제 한국에서 오랫동안 지내다 보면은 곁담도 조절되고 저는 그럴 거라고 생각을 해요. 한국 온 지 얼마 안 되는 거랑 곁담이랑 무슨 상관 있냐고요? 말이 그렇다는 겁니다. 아무튼 저는 용담님이 첫방 때 뭐 곁담이 폭발해가지고 그렇게 많이 나온 거, 아, 난 그런 거 별로 신경, 오늘 방송에서 용담님이 너무 매력 있는 모습들이 많이 나와가지고 곁담 그 많이 나왔던 거 별로 신경도 안 써요. 오늘 용담님이 첫인상으로 선택한 사람 있잖아요. 감자, 고구마 그런 거 먹는 잠깐 이제 대화 나누는 거 5분 동안 용담님이 선택한 사람은 27기 영식이었는데 이게 보면 27기 영식님이 뭔가 좀 아슬아슬하다는 생각 들지 않나요, 여러분들? 용담님이 27기 영식님 한번 알아보고 싶어가지고 선택한 거잖아. 27기 영식님이 용담님하고 대화를 하고 인터뷰할 때 뭐라고 했냐면은 대화에서 딱히 매력을 못 느꼈다. 그리고 기억이 안 난다고 하더라고요. 영식님이 뭔가 아슬아슬해. 27기 때 탕숙이 그 별명을 지어줘가지고 엄청 뭔가 재밌고 호감 있는 이미지였잖아요. 외모도 27기 때에 비해가지고 아저씨 같은 외모에서 지금 사계에서는 되게 세련되고 핸섬한 이미지로 나오고 있는데 뭔가 말 되게 밉상으로 해가지고 비판받을 것 같아. 데이비드님께서 그때도 밉상이었어요? 그래도 그 탕수기로 어떻게 덮였잖아. 탕수기로. 능글맞고 얄밉고 좀 그런 게 있어. 대화할 때 여자들하고 대화할 때도 그렇고, 그리고 이번에 처음 만난 남자들하고도 대화할 때도 그렇고, 약간 27기 영식님이 24기 영수랑 그리고 24기 영식이한테 아 이제 창원은 뭐 집에 가야지 막 이렇게 하는 것도 그렇고 약간 아슬아슬한 느낌? 아슬아슬한 느낌이 좀 있습니다. 나연님께서 용담님이 중심이 있어요. 맞아요. 중심이 있어요. 그리고 적극적이에요. 눈치 보거나 그런 게 없어. 장 보는 거 사실 귀찮을 수 있잖아요. 근데 남자들하고 가가지고 장 보러 나 갈래요 이렇게 해가지고 적극적으로 나오고 다 뭔가 이 태도 자체가 적극적이다 보니까 용담님이 처음에는 그 곁담 부분 때문에 덮였잖아요. 이미지가. 곁담이 많이 폭발해가지고. 근데 이제 오늘 방송에서는 용담님의 진짜 좋은 본 모습들이 많이 나왔다 생각합니다. 곁담에 미처 가려졌던 용담님의 빛나는 모습들이 이번에 정말 많이 나왔다는 생각을 해요. 소연님께서 곁담도 털털하다고 느꼈는데 맞아요. 곁담 폭발해가지고 어쩔 줄 몰라하고 그런 게 아니라 용담님이 좀 어이없어 하면서 그냥 털털하게 넘어갔거든요. 막 부끄러워하고 창피하고 막 이런 용담님 스스로가 그랬다면은 오히려 그 곁담 부분이 더 부각됐을 것 같은데 용담님이 그냥 나 이거 어떡하지? 하면서 그러고 말았어. 그래서 저는 용담님 괜찮더라고. 그런 모습도. 92년생 33, 34이에요? 아, 33, 34이에요? 딱 좋네. 여러분 제일 딱 좋아. 지금 최적의 나이입니다. 이제 유럽에서 공부할 거 다 할 거 다 마치고 이제 한국 와서 안정적으로 살면서 좋은 남자 만나서 결혼하기 딱 좋은 나이잖아요. 정말 뭐 흠잡을 데가 없네요. 나이마저도. 용담님 직업은 신약개발 연구원입니다. 용담 금수저다라고 하시는데 용담님 금수저요? 유럽 유학 갔다 왔다고 해가지고 다 금수저야? 아닐걸? 난 금수저까지는 모르겠네. 아무튼 저는 용담님이 금수저까지는, 그러니까 저는 그런 게 그렇다는 거죠. 용담님이 석박사를 했는데 석박사에 포커스를 맞춰가지고 정말 멋있다, 대단하다, 열심히 사셨구나, 훌륭하시다 이렇게 보고 싶은 거지, 뭐 금수저다, 집안빨로 돈으로 어떻게 했다 그렇게 보고 싶진 않아요. 돈이 있다고 다 그렇게 석박사 합니까? 용담님이 그거 거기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열심히 해야 할 수 있는 거지. 그냥 금수저라고 이렇게 석박사까지 하신 분들한테 금수저라는 거를 꼬리표를 뭔가 그렇게 연결시키고 싶지 않아. 아무튼 용담님이 저는 이번에 여출들 중에 가장 빛나고 훌륭하신 분인 것 같아요. 용담님은 한국에 온 지는 1년 정도 됐고 그 전에는 8년에서 9년 정도 석박사를 유럽에서 이렇게 마쳤다고 합니다. 네덜란드도 갔다가 독일에도 갔다가 영국에도 갔다가 유럽을 이렇게 하면서 그렇게 공부를 오랫동안 하셨나 봐요. 이상형을 리드해줄 수 있는 사람. 용담님이 유럽에서 이렇게 살고 그러다 보니까 만났던 연애를 했었던 남자들이 되게 수동적이었고 니만 오케이 하면은 뭐 이렇게 더 할 수 있어, 니만 오케이 하면은 관계가 더 깊어질 수 있어, 이런 식으로 남자들이 본인들이 리드하는 게 아니라 용담님의 결정에 따라가는 그런 연애를 해보다 보니까 용담님이 이제는 나를 리드해줄 수 있는 남자, 리드하는 남자를 원한다고 하더라고요.
나이 차이는 위로는 6살, 아래로는 4살. 용담님이 다 괜찮은데 용담님이 스펙이 정말 일반적이지 않을 정도로 되게 높잖아요. 신약개발 연구원이기도 하고 사실 보통의 남자분들이 리드하기에는 벅찬 느낌이 있죠. 리드를 하고 싶어도 괜히 용담씨가 반박하면은 내가 할 말이 있나? 약간 이런 약간 좀 부담감이 있을 수 있지. 뭐 아무튼 용담님은 장거리도 괜찮대요. 되게 적극적이세요. 뭐 이거 안 된다 저거 안 된다 이런 게 없고 장거리도 괜찮다 그러고 나이 차이도 뭐 연상연하 상관없다 그러고 용담님 참 너무 저는 이번에 여출들 중에 가장 괜찮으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이제 잠깐 괜찮은 게 아니라 계속 뒤로 갈수록 용담님은 여출들 중에 뭐 이미지가 뭐 박살난다거나 그런 거 없이 꾸준히 계속 좋은 모습으로 이렇게 보여주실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보통의 처음 이미지 좋았던 분들이 나중에 이제 이미지 박살나는 사람들 많았잖아요. 근데 용담님은 계속 이런 좋은 이미지로 가져갈 것 같아요. 그리고 출연자들도 뭔가 위축되거나 자존감 떨어지는 출연자들을 용담님이 이렇게 좀 잘해주면서 자존감 올려주기도 하고 그런 되게 좋은 모습들이 나올 거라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탁형님이 찍으면 커플이 안 되던데. 그러게, 아 내가 찍으면은 내가 이렇게 원표로 찍으면은 꼭 커플이 안 되더라고. 그래도 용담님이 좀 남자분들이 지금 자기가 호감을 갖고 있는 픽에 용담님이 다 들어가 있잖아요. 아마 초반에는 몸매 좋고 외적으로 이쁜 필라테스 강사 장미한테 쏠릴지 몰라도 후반부로 가면 갈수록 용담님도 뭔가 좀 인기가 있어지고 남자들이 알아보고 좀 그럴 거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대화할 때 편해서 자꾸 얘기하고 싶으신 스타일입니다. 여러분 이게 대화할 때 편하고 상대방이 용담 이 사람이랑은 대화를 자꾸 하고 싶으냐 이렇게 생각드는 이유가 왜 그런지 아세요? 용담님이 똑똑해서 그런 거예요. 이 대화의 티키타카는 저는 그게 그 상대방을 배려하는 것도 배려하는 거지만은 그 사람이 그만큼 현명하고 똑똑하다 보니까 상대방이 나하고 대화할 때 재미없게 느껴지지 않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기적이지 않고 자기중심적이고 본인 얘기만 하고 그런 성격이라면은 상대방이 그런 사람하고 대화할 때는 지루함을 느끼고 빨리 뭔가 대화에서 벗어나고 싶어 하는데 용담님 같이 사람 얘기를 잘 들어주고 이 사람한테 무슨 얘기 해줘야 될지를 잘 알고 있고 그렇게 자기중심적이지 않고 배려심 있는 이런 용담님 같은 스타일은 누구하고 대화를 해도 용담님에 대해서 편하고 좋아서 좋은 느낌을 가질 수밖에 없다는 생각을 해.